오늘은 엔피씨 마을에서 생존하기. 내 집은 어떤 걸로 정할까? 아유, 야, 같이 살아야 되는 걸까? 에프씨랑? 그래, 살아보자고. 흑, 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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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쯧 하고 캐고 캐고 아이씨 캐고 캐고 됐어. 곡, 곡괭이 만들어주고. 내가 그릇을 왜 만들었지? 야, 속도 왜 이리 빨라? 엔피씨. 야, 너 저기로 가라. 어디서 뭘 했어? 야, 동굴 많은데? 생존기가 왜 이리 많아? 내 콘텐츠는. 아니, 좀 심했는데. 어디서 뭐를 했어? 어디서 뭐를 했어? 어, 어디서 뭐를 했어? 다시 캐러 가자. 어디서 뭐를 했어? 캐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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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러. 가자. 쪼.
도끼. 자, 광물을 설치하고 돌곡괭이로 광물 리젠. 야, 요 다음은 좀 그렇다. 저기요. 이거 하자마자 이렇게 나오시면 철이 나오셔야지, 철. 철님이 나오셔야지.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된다니까. 야, 다이아. 씨. 에휴, 다이아가 나왔다니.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? 그때보다. 아니, 내가 지금 필요 없는 것만 나와. 그땐 다이아 나오라고 했는데 다이아도 안 나오고. 꼭 마크는 이래야 돼? 어? 아, 석탄 나완. 어이씨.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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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철을 구워주면 되는 거지. 일단 석탄을 좀 많이 얻어야 되니까. 석탄 하나 와. 이거 이러시면 안 되는데. 나 다이아 너무 많아지는데. 왜 나오라고 할 때는 안 나와, 다이아는. 아하, 철의 행운. 운이 좋군. 나 살려. 행님. 행님. 행님, 좋았어요, 행님. 어차피 나. 석탄아 나와라, 석탄아 나와라, 석탄아 나. 제발 좀 나. 석탄아 나와라. 나왔다. 어쩔래.
내 집은 어디로 할까? 근데 기분 나쁘게 그러지 마세요. 돌 존나 많다. 존나 많다. 자, 가자. 내 집은 왜 이렇게 많아, 요런 것들. 내 집은 여기로 하겠어. 마음에 들어. 나, 나와, 나와. 나 니랑 같이 살아야 되겠다. 이거 다 부셔. 이게 뭐야. 마음대로. 이게 뭐야. 그때 동안 좀. 아이고, 또 다 부셔. 요거, 요 정도는 돼. 야, 나 혼자 앉을 테니까 쟨 필요 없어. 저 엔피씨. 필요 없대. 죽일 수밖에. 짜증나. 어디서 남의 집을 들고 있어. <clears throat> 나무 좀 캐러 가자. 나무 좀 캐러 가자. 야, 엔피씨 마을에서 생존하기. 과연 쉬울까 어려울까? 쉬울 것 같은데. 집도 공짜로 얻고 강물 리젠도 있고. 야, 내가 원래 했던 영 점 십 점 사 생존기는 삼십 편까지 올리자. 아니야. 오십 편. 오십 편 올리고 요건 사십 편. 아유, 그렇게 될까? 내 말대로 될까? 내 말대로 될까 모르겠네. 아하, 팔 번째. 얘는 꼭 죽여야 되는 법. 에헤, 곤란해, 아주. 내 집이 어디였더라? 그러니까 까먹을 수도 있어. 요 집으로 할래? 어디서 뭐를 했어? 아니, 이거 진짜 마음대로 안 되네. 에휴. 바쁘다 바빠. 어디 보자. 촛불 만들고 화로에다 좀 굽자. 나무, 나무로 해. 잠깐만, 나무로 하지 말자. 배터리가 없군. 어차피 난, 야, 좋아 좋아. 표지판. 표지판. 나무가 더 필요해. 표지판 한 개. 한 개 만드는데 세 개. 그럼 내가 두 개 만들었으면 여섯 개가 되네. 내 집 추리리. 내 집 추리리. 아하. 나 몇 개냐? 뭐야, 한 개 더 있어? 그럼 좋지. 한 개 남았네. 아니야, 또 있어, 철이. 난 절대로 죽지 않아. 생존기에서. 내가 죽을 것 같아. 내가 죽을 것 같아. 난 죽지 않아. 광물들 다 캐고. 아유, 돌까지 이러시면 안 되죠. 저기 있는 거는 다이아만 캐자. 아, 다이아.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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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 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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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 좋았어. 열여덟 개! 시작, 시작부터 열여덟 개를 얻는다, 다이아를. 쩔지 않나? <laughs> 그게 광물 리젠의 힘이다.
바지. 아, 나 바지 만들려고 했는데. 그럼 만들면 되지. 아, 아, 진짜 한 개밖에 못 만들어. 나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. 아, 나. 딱 두 개. 나무 캐로 귀찮게. 십삼 분에만 치자. 에휴. 자, 가자. 어차피 난 혼자였지. 랄랄랄랄라라. 랄랄랄랄. 다이아 하나도 안 남았어. 내가 삽을 제